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언박싱 할 거예요. 대기 타고 있었대. 여러분 오늘 좀 저 꾸몄어요. 어때요? 나 오늘 좀 꾸몄어. 오늘 full lip 했어요. 많은 분들이 원하시던 그 full lip을 오늘 했습니다. 오늘 립스틱 잘 보이려고 제가 좀 블랙으로 입었어요. 립에 좀 집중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9시부터 여러분 시작할게요. 아주 립이 너무 예쁘죠? 블랙에 red lip이 찰떡이죠, 여러분? 홀동은 제가 오늘 좀 꺼져 있으라고 했어요, 제가. 오늘 내가 주인공이야. 저 오늘 라이브 준비하느라고 황금빛 내 인생을 못 봤어요. 여러분 제가 30만이에요. 맞아요. 오늘 품절 lip 혹시 그때 행사에서 바른 미친 립인가요? 네, 맞아요. 그 미친 립을 오늘 제가 발라보려고 합니다. 오늘 립은 요거로 발랐는데요. 에스티로더에서 이번에 신상 립이 39가지 컬러가 나왔어요, 여러분. 설리님이 바르신 립이고요. 303번 Controversial 컬러예요. 요 립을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립이 정말 안 지워져서 전 색상을 발색을 하면 3일이 걸릴 것 같고 히뚜다 히뚜 컬러들로만 발라볼게요. 라이브 맞습니다. 희민님 라이브 맞아요. 저는 303번 컬러 발랐어요, 오늘. 완벽한 red lip. 완전 착 밀착. 가격은 40,000원이에요. 여러분 오늘 그래서 이 라이브는 지금 에스티로더랑 함께하고 있고요. 그 저번에 공개한다던 코프레 박스를 살짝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대박이죠? 여러분 열어볼까요? 에스티로더. 에스티로더. 열어봅시다. 보고 싶죠? 짜라지리짜라. 어우 무거워. 여러분! 여러분 잠시만요. 살려주세요. 짠! 와 대박이죠. 2층이야. 개이뻐. 신신 안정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쬐쭈 공개할게요, 여러분. 그래서 이 제품 이름은 에스티로더의 엔비립페인트 립이고요. Pure Color NB Paint on Liquid Lip인데 우리는 그냥 엔비립페인트. 요게 진짜 페인트처럼 발려요. 자, 소개할게요. 저 이제 현기증 나니까 빨리 발라볼게요, 여러분. 여러분도 현기증 나시죠? 텍스처가 세 가지예요. 첫 번째 텍스처는 벨벳 매트. 여러분 매트 좋아하시나요? 매트 좋아하시는 분들. Glossy vinyl. 촉촉한 거, 수분감 있는 립. 그 다음에 세 번째는 shiny metallic. Matte 최고야. 입술 찢어질 때까지 매트요. 텍스처가 세 가지인데 제가 매트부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303. 이 벨벳 매트는요, 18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이게 매트거든요? 한 번에 발려. 심지어 무겁지도 않아요. 완전히 가벼운 텍스처야. 밀착은 말할 것도 없어요.
대박 쓰지. 대박이죠? 매트. 촉촉을 발라볼게요. 촉촉은 우리 오렌지 발라보자. 오렌지 305번 컬러. 약간 red orange, red orange. Glossy vinyl이에요. 자, vinyl인데도 불구하고 이 발색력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요런 느낌. 매트는 지금 광이 안 나는데 벌써 말라서 요 vinyl은 지금 광이 아파트 뽑고 싶대요, 은별님이. 촉촉해. 엄청 촉촉해. 메탈릭을 발라볼게요. 메탈릭 약간 요런 요 광 보이시나요? 311번. 제가 이름으로 알려드릴게요. 스크림 섹시. 어느 각도에서든지 빛나죠. 근데 힘줘서 지우니까 잘 지워지네요. 언니 주댕이 뚫어지겠다요. 홀팬들의 신상 쇼핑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나 갑자기 장염 걸린 애 같지 않아? 요거 304번 버건디 Quiet Riot. 네, 라인을 이렇게 갈매기를 살짝 그려주세요, 여러분. 요 뾰족이 얘로 짠. 요 버건디 304번 컬러. 설리님이 바른 컬러예요. 여러분 각질이 요 느낌. 벌써 다 말랐어요. 여러분 이게 8시간 간다고 하더라고요. 8시간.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약간 서현진님이 바른 거 바르고 싶습니다. 202번, 302번, 302, 202, 핑크 오렌지. 요 아이가 스냅도어. 약간 쿨 톤 분들이 바르면 약간 미칠 컬러예요. 302 그라데이션을 발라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아. 이렇게 풀어주세요. 와우. 와, 이거 진짜 예쁘다. 302번 컬러? 그러면 MLBB를 발라볼게요. 요거를 입술에 바르고 요거를 손에 발라볼게요. 요게 403번. 403번 컬러. 요런 컬러. 이거 매트예요, 여러분. 요게 403번 컬러. 401번 발라볼게요. 외국분들 그런 인스타그램 립스틱 느낌 나지 않아요? 아, 저거 풀 립하고 403번 색상 그라데이션 오케이. 이거야. 요거를 그라데이션 했어. 와, 저거 두 개 세트네. 401, 403이 세트였네요. 그라데이션 잘 됐죠? 그러면 지금은 vinyl 컬러 한번 발라볼게요, 여러분. vinyl에서 약간 퍼플 계열 발라볼까? 407번 컬러예요. Flash It. 미야킹님, 아니 무슨 glossy 텍스처 퍼플이 이마에 이쁘냐고.
바이닐 중에서 요 MLBB랑 약간 핑크기 도는 거랑 요 칠리 컬러가 있는데요. 여러분 뭐 발라볼까요? 오, 칠리 발라볼게요. 칠리 컬러가 307번 바이닐 컬러예요. 아니 근데 촉촉립이 요렇게 발색 좋아? 어머머머머머머머. 306 컬러 라바 플로우 컬러예요. 라바 플로우 컬러 완전 쨍한 red orange. 촉촉이야. 완전 촉촉해. 306번. 와, 언니 이거예요. 그 입술이 도톰해 보이는 그게 있네요. 언니 예쁜 표정 지어줘요. 캡처해서 푸사하게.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안돼 안돼. 나 이거 장염올 때 캡처하면 안돼. 그 다음 메탈릭 가자. 메탈릭 가자. 메탈릭 원해요? 깔끔하게 메탈릭 3개 발라보고 끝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있어요. 309번 컬러 펄. 요 펄 보이시죠? Glow Coral Metallic. 와, 벌써 요 메탈의 느낌이. 여러분 이거 제발 매장 가서 테스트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요 느낌이야. 메탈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 메탈이라고 해서 펄 글리터 느낌이 아니라 방송 끝나고 전색상 품절 예상. 아멘. 진짜 에스티로더 꽃길만 걷자. 색조를 이렇게 뽑아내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어느 사람이 요런 립 바르고 내 앞에서 얘기하면 입술밖에 안 보일 것 같아. 캡처해주세요. 이제 예쁜 척 할게요. 저 이제 에스티로더 모델인 척 할 거예요. 캡처해주세요. <laughs> 이거 쫀득해요. 딱이다. 요 펄이에요. 요 펄, 요 펄. 여러분 요 펄이에요. 310번 네온 퓨즈. 약간 오렌지빛이에요. 응, 사야 돼. 응. 약간 이거 오렌지 코랄빛이다. 여러분의 쇼핑을 응원합니다. 헐. 요거 메탈릭 약간 신기한 컬러다. 109번? 엄마 스카프색이야. 매트립 위에 얹어봅시다. 어때요, 여러분? 요 느낌 어때? 어머, 어머, 어머! 핵미친. 한미님이 핵미친이랬어. 아니, 이거 바를수록 예쁘네. 304번 요거 미쳤죠? 요 중간에만 살짝 발라볼게요, 여러분. 그라데이션을 해줘야 돼. 근데 솔직히 왜 안 사? <laughs> 에스티로더 본사 방향으로 절 올리지. 일일 드라마에 나오는 시어머니 같다고요? 우리 사이에 왜 이래? 무슨 시어머니야? 메탈 마지막 컬러. 요 컬러 진짜 펄 대박. 실화?
예쁘다. 요런 메탈 일단. 오늘 언니 컨셉 약간 대기업 사장님. 저 대기업 할 거예요. 요 404번 컬러 중간에다가 매트를 거꾸로 발라보는 거 어때? 뭐 어때? 예쁘지? 퍼플 립 느낌 살짝 나죠? 낭낭하니 나니. 언니가 바른 립 중 오늘은 이게 제일 예뻐요. 그래요? 제가 처음에 발랐던 요 컬러로 요거에다 물 뿌려보자. 물방울이 지금 여기서 또르르 흘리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보이지? 보이시나요? 오, 여러분! 오늘 <laughs> 지금 다들 V 하느라고 바빠. 유튜브에 편집해서 올립니다. 여러분 오늘 발찌 너무 수고했어요. 홀리 입술 정말 수고했어요. 요 인스타에 와주시면 제 인스타에서 라이브 일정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라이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미야킹님, 나은님 너무 감사드려요. 뽀끔순대님도 계셨고요. 나리님하고 지영님도 감사드리고요. 병국님 안녕. 예영님도 감사드려요. 보름달님, 큐큐님 안녕. 민정님, 한민님. 안녕.